그런 얘기를.
나도 처음 듣는 얘기인데.
내가 서울말 대학 서면서 꼬셨지. 술 먹다가 내, 내 엄마가
서울말 막 경상도말 해 무주. 서울말 안 무주.
아니야. 근데 했어. 근데 진짜 눈치챘어 이미.
<laughs> 했어요.
근데 엄마가 혼자 이제 여관에 있는데 와, 내
근데 밤새 잠 못 잤다.
더 이상 얘기하면 안 되겠다.
아니 이, 이 내를 갖다가 있잖아. 이 나쁜 새끼가 나 같이 이제 지는 군복을 입고 그때는 입고 이제 여관에 딱 들어가서 방을 달라 했어. 방을 달라니까 그 여관 주인이 싹 보는 거야.
나 진짜 그랬어.
침대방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온돌방을 달라고 했어. 그럼 온돌방 둘이 같이 자야 되잖아. 이 여자가 이상하게 보는 거야.
<laughs> 이상하게 보더라.
이 도대체 이게 뭐지? 이것들이 뭐지? 이것들이 뭐지? 근데
아, 진짜? 아, 딱 봐도 그냥 아들하고 그냥
그래서 아니
그러니까 아, 그런 케이스 많다.
관계가 안 보여?
아들하고 아들하고 저, 저, 저 엄마를 안 보는 거야.
집에 이거 아빠 한 잔 드리라.
그래 들어갔는데
술잔 비었어?
아빠랑 엄마랑 한 잔 드리고 나도 한 잔 줘봐라.
누가 묵지도 않았는데 나는 너무 찝찝한 거야.
아,
그러고
어휴, 엄마부터.
아, 얘기하고 있잖아.
밖에 나가서 기다리고 있으니까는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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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대진이가 다
내 토하고 있잖아,
여관
컸네 이거.
지금.
주인이 딱 나온 거야.
오빠한테 술도 주고.
그래, 한잔 해라.
아주머니 왜 방에 안 들어가시고 나오셨어요?
맥주?
하는 거야. 아, 우리 아들이 아직 안 왔어요. 이랬더만 아들이에요?
좀 남겨 먹어야겠네.
저기 왜 우리 아들 면회와고
군생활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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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지.
원래는 결론은 부모님이 동생하시고.
방 왔는데 내 부산에서 왔습니다. 이랬더만 딱 앉아서 아 그래요?
아, 그건 아니고.
나는 너무 이상한 사이인 줄 알았어요 하면서 이상한 사이로 알고 있는 거야.
근데 그때만 하더라도 니는 잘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밥 먹고 이러면 식당에서 계산해서 많았었어.
그 너무 기분이 나쁘대.
엄마,
군인이니까.
어?
예?
한 잔.
내가
군인이니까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무리 그래도 이상한 사이로 보인다는 게 기분
요즘은 안 그러잖아. 옛날에는 진짜.
언니 군복 입고
나쁘잖아.
저는, 저는 가끔씩 보면 그렇게
왔는데.
지는 군복 입고 나는
합니다.
응.
그리고 나는 그때 대부분 다 계산해줬어.
또 아들 면회 간다고.
그냥 나도 모르겠어.
근데 우리 승희가 군대에 갔을 때 그때는 내가 뭐 오십도 안 됐으니까 곱지.
빵 주고. 근데 소방서에 있었는데 그때 명동에 그, 로- 그 백화점 딸내미를 꼬셨는데 내가 이랬었지.
응. 어.
이제 엄마한테 가야 되니까 사실 내 군발이다 이렇게.
응.
너무 놀래더라고.
왜?
갑자기 태도가 달라지는 거야.
어머.
그래가지고 이제 아, 군인 신하는구나.
아, 은지야 미안하다. 내가 이런 새끼를 낳았다.
네.
이게 이 새끼가 엄마를 갖다가 아니다. 그 낯선 서울 땅에다가 낯선 서울 땅에 영향을 내 혼자 내뱉고 집에서 새벽에 날 새고 왔다니까.
아, 그러니까. 그러니까.
이런 개자식이다 이게.
열두 시에 갔더래.
난 몰랐지 그 지랄 하고 있는 줄은.
엄마 그 내가 그 군대 가서 제일 힘든 게 뭐냐면은 똑같은 사람이 나랑 똑같은 바지를 육십만 명 입고 있다는 거야.
잠깐. 이거 넣어?
나는 밖에서 있잖아. 계속 지만 기다리고 있는데
아,
너무 기다리니까 여관 주인이 나와가지고
그때 옛날이고 이제 이 삶을 준수가 살게 될 거야.
어디 갔냐고 물어보는 거야.
어.
그래서 내가 우리 아들인데요.
얘는 준수야, 니는 어머니한테 잘해라 했지?
그래서 그 여자는 내가 기다리니까 애인인 줄 아는, 알고 있는 거야. 근데 그것도 기분이 너무 나쁜 거야.
엄마한테 효도해라 했지? 어?
그래서 내, 내 아들이다.
명동 가가지고 놀지 마라.
네.
네, 그래서 언제 내가 두 살씩 속이기 시작해. 지금까지 속이는 거야.
네.
사실은 있잖아.
네.
내가 너무 애를 일찍 낳아가지고 우리 포토 스무 살이 낳았잖아. 스물한 살에.
뭐 맛있는데.
나이를 그래 부끄러워서 속이기 시작했는 게 내 친구들한테서 다 두 살을 속이기 때문에 바로 깔 수가 없어.
원래 매운탕 나오나 나오지 않나?
음.
매운탕 꼭 나오나?
계속 속여야 돼.
응?
그게 내가 칠십이 넘어버린 거야, 억울하게.
횟집 아닙니까?
아.
육십아홉인데 칠십이 넘어버린 거야. 내가 지금 두 살 속여가지고. 억울해.
응, 생선 생선 좋아.
어, 생선미역 응.
비린내 난다.
아, 그럼 나는 못 먹는데.
생선 맛이 확 나.
나 맛있는데?
비린내 난다, 비린내.
진짜로.
생선미역국이야.
아니 왜 생선 미역국을 끓이면 비린내를 잡아야지.
어, 나 못 먹어.
왜 못 잡았어?
어, 나 못 먹어, 못 먹어, 못 먹어.
하나도 안 나는데. 납니까? 안 나잖아.
아니.
그게 예민한 사람은 나요.
아, 철아, 나는 못 먹는다.
아, 진짜로야.
네가 말을 해서 나 더 못 먹는다.
아, 나 아무 소리 안 했어요, 나는.
어, 나도.
생선미역국이라며.
아, 그냥 생선 미역국 이래 냄새 난다 소리 안 했는데.
어, 나 손도 안 댔어.
생선 미역국은 아닌데 생선 냄새가 좀 난다.
아, 나 안 먹어, 안 먹어. 아, 나 못 먹는다.
<laughs> 맞지, 맞지, 맞지.
어, 나 못 먹는다.
어. 원래 가자미 미역국도 있긴 한데 원래 이거는 먹지 마라.
아, 나 가자미 미역국 절대 안 먹는다.
미역국은 소금 미역국이 제일 맛있다. 맞지?
소고기 미역국에 이제 그거 소고기다 생선은 맛있지.
아, 진짜?
응.
자기는 진짜 미식가가 아니구나.
그게 아니라 그, 그런 걸 즐길 수도 있지.
아니, 아니.
예, 다양한 맛을 즐기는 타입이.
음.
응, 그럴 수 있다.
언니, 순이야, 아, 아니, 진이야.
응?
누군지 술 한잔 주라. 시 스트레스 풀리게 좀 세게.
엄마 여기.
아니, 먹고 있는 줄 알았어?
최선가게 해라. 그 기초 같은 건 기다릴 필요도 없거든.
아이 좀.
어?
엄마.
왜 그래?
아, 몰라.
엄마 생일이 내년인데 내년에 한번 내가 다 받아줄게. 오늘은 내가 또 제압을 하겠다.
리어카가 없어?
네.
어?
자기는 이어폰
근데 이렇게 먹으면 저녁 먹을 필요도 없겠다, 여보.
또
왜?
음. 근데 이게 다요? 진짜 집에 가야 돼?
이제 뭐, 뭐 수정과 나오면 이제 집에 가라는 얘기지.
이거 나 디저트 하나 나왔어.
지금 지금 날이지.
<laughs> 수정과 나오면 집에 가래.
맞다.
음.
급에 놓으면 소용이 나오면 집에
저거 먹을 거 없어?
아니 배부르지
먹을 거 많지?
우리 집 가서 떠들자.
애들은.
뭐 얘기 뭐, 뭐 떠들.